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어머, 그 소식 들었어요? 나도 빨리 전해야겠다. 나겸씨! 왜요? 성훈씨! 네! 지민쌤! 왜요? 정말로요? 간사님!
간사님, 있잖아요. 정말 친구들, 죽음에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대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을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예수님의 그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는 오늘 부활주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 전해주시는 간사님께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이 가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과 대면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 모두 모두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있는 그 자리에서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예배 끝나는 시간까지 지켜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샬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자, 친구들, 지난 종려주일을 통해서 또 공과 활동을 통해서 또 한 주간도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한 주가 되었으리라 믿어요. 오늘은 무슨 주일일까요? 어린이 주일일까요? 아니면 성탄절 주일일까요? 오늘은 부활절이에요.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고요. 아니, 그럼 어떻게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을까요? 오늘도 성경 말씀을 귀 쫑긋 잘 들어봐요. 자, 먼저 기도할 텐데 우리 친구들의 이쁜 기도손 모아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는 기도손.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부활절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활짝 열어져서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감사의 헌금을 드립니다. 그 손길마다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에 아름답게 사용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배 후에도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기억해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이에요. 친구들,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예수님은 돌아가시기 전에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예수님께서는 그 끔찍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돼요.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장례를 치르게 되는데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나라처럼 땅에 무덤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동굴 무덤에, 그것도 한 번도 장례를 치르지 않은 새 무덤에 장례를 치러요. 그래서 예수님도 동굴 무덤에 묻히셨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신 지 3일째 되는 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께 그 바를 향유를 가지고 아침 일찍 예수님의 무덤으로 찾아가요. 그런데 이 여인들은 걱정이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무덤을 막고 있는 이 커다란 돌을 여자의 몸으로 밀어낼 자신이 없었던 거죠. 그렇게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했을 때 이들의 눈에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무덤에 그 커다랗고 무시무시한 돌이 이미 옮겨져 있는 거예요. 너무나도 놀란 마음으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계시지 않았어요. 이때 하얀 옷을 입은 천사가 나타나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고 말했어요. 이 여인들은 천사들에게 들은 대로 제자들에게 달려가 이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해요. 하지만 이 소식을 들은 제자들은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기 때문에 믿지 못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그제야 제자들은 예수님을 엄청 기뻐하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게 되었어요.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의심과 불안으로 가득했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예수님의 확신으로 가득해졌어요. 친구들, 교회를 다니지만 예수님을 아직 못 만났나요? 일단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그 마음으로 기쁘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다 보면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예수님을 꼭 만나게 되는 순간이 찾아와요. 자, 그럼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소망되심을 간사님을 따라 함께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자, 다시 한번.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잘했어요. 자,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해요. 기도는 기도손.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의심하지 않고 확신으로 또 기쁨으로 소망으로 가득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슨 주일? 네, 부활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간사님 말씀 잘 들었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다시 부활하셨고 지금도 영원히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 같이 공과 활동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의 공과는 어떤 활동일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럼 같이 공과 활동 해볼까요? 출발! 자, 오늘 공과는 부활주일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오늘 부활절 전도 카드를 만들고 우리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 한번 전도해 보아요. 자, 우리 친구들 마찬가지로 오늘도 종이를 잘 떼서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잘 떼어낸 친구들은 풀하고 글씨를 쓸 펜을 준비한 다음에 5번을 뺀 나머지 5개의 종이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접고 다시 한 번 더 접고 접어서 준비를 해주고요. 첫 번째는 이 복음 이야기가 우리 전도책의 표지가 될 거예요. 표지를 잘 꼼꼼히 해줘서 복음 이야기 종이에 잘 붙여줍니다. 꾹꾹 우리 친구 눌러주세요. 다른 것들도 친구들 잘 붙여주세요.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다 완성했으면 한 번 더 꾹꾹 눌러주세요. 짜잔! 전도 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우리만 알고 있으면 되지 않아요. 나만 믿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돼요. 우리 전도 카드를 가지고 말을 할 건데, 믿지 않는 친구를 찾아가서 친구야, 이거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모습이야. 세상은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셨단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도 만드셨는데 이 사람들은 그만 죄를 짓고 말았어. 그런데 우리는 이 죄로 예수님한테 나아갈 수 없고 구원받을 수가 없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어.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는 다시 부활하셨어. 친구야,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단다. 우리 같이 교회 가보지 않을래? 하고 여기는 우리 친구들이 교회를 소개할 수 있는 말을 한번 써보도록 해요. 친구들, 부활하신 예수님의 우리만 알고 있어서는 안 되겠죠? 우르르 캉캉 돌무덤이 열렸다는 사실을 천사들도 알리고 제자들도 기뻐 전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쁨으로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웃는 얼굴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친구들, 안녕!